이틀에 걸쳐서 세 가지 모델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시간적으로 한 16, 17시간 걸린 것 같고요. 하나당 평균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제작한 것 같습니다. 이게 기존에 족대를 계속 설계했던 그 디자인들과 그 공식이 있어서 그거를 어느 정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그걸 기초로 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단축됐고요. 실제로 처음 제가 만약에 이거를 완전 초보자 입장에서 처음 제작을 했다라고 한다면 아마 16시간 동안에 하나 나올 수 있었을까요? 하나도 나오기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실로 된 그물은 굉장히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실로 된 그물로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거는 어느 정도 고정이 돼 있어야지 뭔가 이제 제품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근데 실로 된 그물은 계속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가봉을 해가면서 그 틀을 잡고 그것을 바탕으로 또 가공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우선 1번, 1번, 2번, 3번이 되겠고요. 이거는 음료수 500ml 두 병이고요. 약 1.05kg 정도 나옵니다. 1kg 하고 한 50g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1번 그물이고요. 여기에 음료수병을 넣어 보겠습니다. 고기가 담기면 그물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제 뭐 벌어지는 거나 그 팔의 각도라든가 파이프의 길이, 그리고 앞에 앞치마 길이는 세 가지 다 동일하고요. 그물의 양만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고기가 담기는 그물 부분 처짐 현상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이런 주름 부분, 이런 부분이 비교 대상이 되겠습니다.
이제 또 보면은 이제 바람에 이제 옆에 그물이 날리는 것도 보이시죠? 옆에 그물까지 이게 음료수병이 밑으로 당기고 있는데도 옆에 그물에는 지금 힘이 안 받기 때문에 바람에도 이렇게 흩날립니다. 이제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1번 모델이고요. 지금도 이렇게 들고 있었지만 고기 깊이가 깊다 보니까 바닥에 끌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팔을 굉장히 높게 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금 어깨에 살짝 힘이 들어가긴 합니다. 1번 모델이었고요. 그 다음 이제 2번 모델입니다. 이렇게 바람에 날리는 그물도 한번 확인하시고요. 지금 바람이 꽤 불고 있습니다. 이제 음료수병을 넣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1번과 2번의 이 그물 양의 차이, 그리고 여기 지금 옆에 그물 날리는 거 보이시죠? 아무래도 그물이 1번보다는 적게 들어갔기 때문에 옆에 날리는 요 부분도 약간 요 부분도 약간 적습니다. 그리고 아까 1번 들었을 때와 2번 들었을 때 팔 높이, 어깨 높이, 그물 처짐 이 정도 비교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게 2번이었고요. 3번 모델입니다. 2번 원단에서 약간 조금 그물 날리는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약간 2번 원단에서 좀 더 재단을 했습니다.
음료수 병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물 쳐지는 게 혹시 비교가 되실까요? 그물에 날리는 거, 날린다기보다는 이쪽에 약간의 이 볼륨감이, 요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우선 이렇게 먼저 보고요. 제가 만약에 쓴다면 2번 아니면 3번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물이 너무 많으면 또 이제 불편할 것 같아서 비교 영상은 이렇게 하고요. 공통된 부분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앞부분, 그리고 그물의 옆부분, 그리고 그물의 뒷부분, 이렇게 미싱으로 다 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덧대서 고정을 하는 작업을 했고요. 그물이 힘을 받으려면 이게 균형이 맞아야 되거든요. 균형이 맞든가 아니면 딱 고정이 된다든가, 그래야지 순간적으로 이렇게 그물을 운영하기가 편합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고정이 안 돼 있다라고 한다면 그물이 막 날리거든요. 이거는 지금 딱 고정을 시켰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막 틀 수가 있습니다. 갑작스러울 때 확 한다든가 이럴 때 딱 그물이 같이 이동해 주거든요. 원하는 방향대로. 그물이 가급적이면 제 힘으로 컨트롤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정을 하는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가장 큰 부분은 뭐냐면, 보시면 구멍 크기가 대물용, 그리고 좀 물살 있는 데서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 구멍이 이렇게 두 손가락이 밀려서 집어넣을 정도의 크기가 됩니다. 물론 개개인마다의 손가락 굵기는 다르겠지만 구멍 크기가 이렇게 큰데 투망, 납추 투망 같은 거 저렴한 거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추가 이제 이렇게 고정 안 하면 추가 그물 사이로 들어가서 막 엉킨다던가 하거든요. 그러면은 투망 같은 경우에는 어떠세요? 추가 그물 사이에 들어가 있다면 구멍 크기가 큰 투망을 예를 든 겁니다. 쏘가리 투망이나 잉어 투망 아니면은 저 바다 투망 같은 거, 추가 그물 사이에 걸려 있다고 한다면 던졌을 때 던지거나 그물을 펼쳤을 때 제대로 펴지지가 않거든요. 또 당겨도 그러면 이제 그물이 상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래서 애초에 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추가 그물에 끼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앞부분은 이렇게 덧대서 미싱으로 박고 그 다음에 추를 집었습니다. 이 앞부분 파이프 마개는 별도로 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요거는 제가 영상을 올려 놓을 거거든요. 아마 이 영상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던가 먼저 올라가던가 할 겁니다. 그냥 이 500ml나 탄산음료 뚜껑이거든요. 이 탄산음료 뚜껑을 활용을 해서 여기 마개로 사용하는 거를 마개 겸 보호하는 용도로 사용하게끔 설치하는 그 영상도 같이 올리겠습니다. 그것도 꼭 확인을 하시고 꼭 마개를 설치를 하셔서 덧대셔서 사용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파이프가 그 선박 제조 그 소재인 그 FRP 소재거든요. 그래서 쉽게 망가지진 않는데 긁히거나 하면은 갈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심한 충격에는 또 깨질 수도 있고요. 파손이 아예 안 된다고 말씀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 뚜껑을 한번 덧대시면 아무래도 1차적인 여기 충격을 막아주기도 하고요.
고기를 잡아서 떠올리죠. 그러면 앞에가 안 막혀 있으면 이 상태에서 물이 파이프 앞쪽으로 들어가서 들어 올리면 뒤쪽으로 해서 제 몸으로 물이 쏟아집니다. 여기 요 부분으로요. 근데 이제 가슴 장화를 입고 있다 생각한다면 이렇게 떠올렸는데 이렇게 떠올릴 경우 가슴 장화 요 사이로 물이 쑥 다 들어가겠죠. 그런 걸 방지하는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탄산음료 뚜껑을, 탄산음료가 좀 더 짱짱한 것 같아요. 일반 생수병 뚜껑은 너무 말랑거리고요. 탄산음료 뚜껑 딱 맞는 거 하셔서 테이프 바르시면 효과가 엄청, 보호하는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이게 미끄러우시면 그렇게 쉽게 미끄러지진 않는데, 만약에 여기 좀 더 그립감을 원하시면 시중에 저렴한 자가점착 테이프도 있고 실리콘 테이프도 있고요. 그런 거 이제 끈적임이 없어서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 굉장히 그립감도 좋고 미끄러지는 것도 덜하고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실 걸 권장드려요. 이렇게 해서 비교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접은 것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마개랑 손잡이를 작업을 안 해드리는 이유는 상품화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병뚜껑으로 막아서 판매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상품화된 부품으로 제작을 하면 제품 단가에 그대로 반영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그 작업하는 것도 앞에 뚜껑 달고 뒤에 고무 손잡이 하는 것도 결국에는 그 부품 가격에 제 인건비까지 포함해버리면 단가가 생각보다 확 뛰어버려요. 제품 장착하는데 앞에 마개 장착하고 뒤에 손잡이 작업하는데, 물론 개인이 사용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을 하시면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실 정도로만 하시면 저렴하게 직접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작업을 하면은 상품화를 해야 되다 보니까 꼼꼼하게 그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생각보다 좀 한 30분 정도 이상 잡아먹게 됩니다. 아무리 빨리 해도 30분 이상 걸리고, 제가 하면 그래요. 개인이 하면 안 그러실 거예요. 아마 금방 하실 수 있으실 건데, 그 제품 부품 가격과 제 인건비까지 해버리면은 기본 10,000원, 15,000원 이상은 훌쩍 떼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물론 완벽하게 해서 드리면은 저도 좋은데, 별도로 옵션으로 아니면은 장바구니 같이 담으셔서 설치 요청을 하시면 장착을 해서 드리기도 합니다. 기관이나 아니면 연구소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옵션이 안 들어가 있으면 그냥 장바구니 같이 담으셔서 설치 요청하시면 설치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근데 이제 그만큼 단가가 그것까지 같이 포함하는 가격이 올라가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개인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하시는 게 훨씬 저렴하게 그리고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병뚜껑으로 해서 만약에 테이프로 감아서 사용하시다가 망가졌다 하면은 테이프 풀으시고 또 바로 병뚜껑으로 또 새로 교체하시면 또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실 걸 권장드립니다. 위에부터 1번, 2번, 3번이 됩니다. 버전으로 부를게요. 1번 버전, 2번 버전, 3번 버전. 하나 작업하는데 평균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그렇게 걸렸습니다. 3개 만들면서 평균적인 시간이 그렇게 나오네요. 예, 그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